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근혜 대통령 품격의 패션 외교 한눈에 보기. 박근혜 대통령의 외교 패션은 주로 방문 국가의 문화나 생활을 상징하는 색을 포인트로 의상에 접목시키면서 상대방에게 친근감을 갖게 한다. 또한 전통 의상 한복을 가능한 많이 선보이는 홍보 역할도 박 대통령 패션 외교의 활용 정점이다. 그러나 단순한 한복 홍보에서 끝나지 않고 상대방 국가를 상징하는 색을 넣는 세심함도 잊지 않는다. 즉, 박근혜 대통령 패션 외교의 키워드는 1. 방문 국가에 대한 존중과 친근감 표시. 2. 우리 고유의 의상 한복 알림이. 위 두 가지를 의상 속에서 조화롭게 담은 것이 바로 박근혜 대통령의 패션 외교이다. 의상 해설은 언론기사. 2009년 몽골 방문 시 몽골의 초원을 연상시키는 초록색 원피스를 입으셨고 몽골의 사막을 연상시키는 금색 블라우스를 입으셨습니다. 2011년 네덜란드 특사 방문. 가장 큰 축제 여왕의 날에 네덜란드 사람들이 주황색 옷을 입는다는 점을 고려해 주홍색 스카프를 메고 튜립 공원에 방문하셨습니다. 2011년 포르투갈 특사 방문. 포르투갈 사람들의 전통 의상에 자주 사용되는 보라색 상의와 보라색 치마를 입으셨고 2013년 중국 방문. 노란색은 전통적으로 중국인들이 좋아한다는 색입니다. 시진핑 주석 국민 만찬에서 입은 노란색 한복 붉은색에 황금색 수를 놓은 것이 중국에서는 좋은 징조로 여겨져 또한 왕을 상징. 붉은색 카페트가 깔려있어 노란색 한복 선택과 우리 민족 전통의 흰색 옷깃과 단추 여민 부분은 차이나 스타일을 적용해 양국 문화를 조화시키며 2013년 러시아의 에르미타주 박물관 방문.
황금 응접실, 황금 공작새는 물론 황금으로 만들어진 각종 스키타 유물로 유명한 에르미타주 박물관의 분위기에 맞는 투톤의 금색 상의와 치마. 2013년 인도네시아 방문. 인도네시아 사람들이 좋아하는 다홍색 계열의 상의를 입고 의장대와 깔맞춤. 2013년 영국 방문. 한국전 참전기념비 기공식 전통적인 귀족의 컬러인 남색 코트는 품위와 정통성을 강조하며 영국 국빈 만찬 때 엘리자베스 여왕이 흰색이나 크림색 이브닝 드레스를 선호하는 걸 고려, 깔맞춤하여 흰 동전과 고름이 달린 감귤색 저고리에 잔잔한 꽃이 수놓인 흰 치마를 입으셨고 2014년 이탈리아 방문, 빨간, 흰색, 녹색의 이탈리아 국기색을 넣은 한복을 입으셨으며 2015년 인도 방문, 주황색, 흰색, 녹색의 삼색으로 구성된 인도 국기의 색상을 상징하는 녹색 치마에 밝은 주황색 상의. 2016년 한미 정상회담에서 푸른색 재킷에 군청색 정장 바지와 구두, 가방과 팬텀까지 모두 푸른색 계통으로 푸른색은 우정과 신뢰의 색깔인 동시에 오바마 대통령이 속한 미국 민주당의 상징색입니다. 2016년 프랑스 방문, 감귤색 재킷과 브라운 정장 바지 착용. 감귤색은 유럽에서 품위와 품격을 상징하며 명품 브랜드로 최고급 제품과 서비스를 상징하기 위해 이 계열 색상을 사용하고 있으며 자유, 평등, 박애의 프랑스 정신이 담긴 국기 흰색, 빨간, 파랑을 넣은 한복. 2016년 멕시코 방문. 흰색, 빨강, 초록이 들어가는 멕시코 국기 색깔의 한복을 입으셨습니다. 댓글의 중요성은 두말하면 잔소리죠. 정수기같이 무식하면 그런 것도 모르지만 선진국으로 갈수록 목적에 맞는 의상 구비는 기본입니다. 만일 이 모든 의상을 최세원 씨가 조언했다면 저가 되어 있는 자빨 의상 담당 전체보다 뛰어날 듯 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제18대 대통령에 당선된 박근혜 대통령은 51.6%인 1,500만 여 표로 대한민국의 최초 여성 대통령이 되셨습니다.
부친 박정희 대통령의 정신을 가지고 대한민국과 결혼했다고 하는 그는 오직 대한민국만을 바라보고 국정을 해오던 중 온갖 불의한 세력들에 의해 탄핵이라는 어처구니없는 불행한 사태를 맞아 지난 2017년 3월 31일 서울구치소에 수감되어 지금까지 옥살이를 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박근혜 대통령의 결백이 알려지고 있는 가운데 분노하고 있지만 정작 박근혜 대통령께서는 구치소 안에서 홀로 꿋꿋이 투쟁을 하며 3년, 30년, 300년을 구형하던 불의한 재판에 타협하지 않고 계십니다. 박근혜 대통령의 존재가 정의와 자유를 사랑하는 정의로운 국민들의 희망일 것입니다. 하지만 오랜 기간 동안 구치소 생활 가운데 정신은 강할지라도 육신은 쇠약해져 계실 것입니다. 이에 여러 국민들의 도움이 절실히 필요합니다. 그것은 바로 엽서와 서신 보내기입니다. 지금까지 엽서 서신 보내기에 동참한 국민들은 약 15,000명 내외로 보여집니다. 이는 박근혜 대통령을 18대 대통령으로 선택해 주신 유권자 1,500만 명의 0.1%에 해당하는 아주 적은 수치입니다. 대통령께서 더욱 꿋꿋하게 버티시게 하는 힘은 국민 여러분들의 관심 어린 서신입니다. 아직까지 동참하지 못하고 계시는 국민들께서 적어도 10% 정도인 150만 명은 엽서 서신 보내기에 꼭 참여하셔서 대통령을 다시 볼 수 있을 때까지 이 일에 함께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매일같이 산더미처럼 배달되는 여러분들의 엽서 서신을 통해 대통령께서는 크게 힘을 얻게 될 것입니다. 참여하는 방법으로는 선구자방송에서 발행한 엽서를 주문하여 보내시고자 하시는 분들은 선구자방송 연락처 010-2507-4861에 문자로 여러분의 성함과 정확한 집주소와 엽서 수량을 적어 주시기를 바랍니다. 엽서는 지금까지 1차 9장 1세트, 2차 9장 1세트, 3차 엽서 9장 1세트가 발행되어 있어서 주문 시에는 각 회차당 몇 세트인지를 표기해 주시고 엽서 대금은 세트당 10,000원을 농협 360-02-140392 예금주 황진무로 입금해 주시고 문자에 엽서를 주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별도로 서신이나 문구점에서 엽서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서울구치소, 경기도 군포시 군포우체국 사서함 20호 수용자번호 503 박근혜 대통령 앞으로 보내시면 되십니다. 선구자 방송에서 발행한 엽서는 박근혜 대통령의 모습과 뜻깊은 사진으로 제작을 하여 그 의미를 가지고 있어서 박근혜 대통령께 더욱 감동이 전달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3차에 걸쳐 발행한 엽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보시고 꼭 엽서 서신 보내기 150만 명 10%에 동참하셔서 훗날 참 잘했다라는 긍지와 위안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가는 길이 험하고 멀지라도 내가 가는 길이 험하고 멀지라도 그대 함께 간다면 좋겠네. 우리 가는 길에 아침 햇살 비치면 행복하다고 말해주겠네. 박근혜와 행복을 만들어요. 우리 모두 함께 손에 손을 잡고서 행복의 나라를 만들어봐요. 때론 지루하고 외로운 길이라도 그대 함께 간다면 좋겠네. 때론 즐거움에 웃음 짓는 나날이어서 행복하다고 말해주겠네. 박근혜와 행복을 만들어요. 우리 모두 함께 손에 손을 잡고서 행복의 나라를 만들어봐요.
우리 국민들은 바란다. 부디 대통령님께서 강한 정신력으로 버티시고 건강을 유지하셔서 반드시 복귀하시고 형편없이 무너지고 부패하고 비리공화국이 되어버리고 빨갱이들로 점령되어버린 이 땅을 기경하여 다시 씨를 뿌리고 옥토로 만들어 다음 통일한국을 일구어갈 나라로 만들어 주기를.
국민 여러분, 박근혜 인사드립니다. 국민 여러분께서 믿음과 신뢰로 저를 지켜주셨기에 제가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왜냐하면 박근혜 대통령님만큼 깨끗하여 믿을 만한 사람이 없기에.
이제는 박근혜가 국민 여러분의 행복이 곧 저의 행복입니다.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저 박근혜는
이제 내려가야 한다.
국민 여러분을 위해 최선을 다해 뛰겠습니다.
내려가기 전에 대통령님께 이렇게 외쳐본다.
우리 국민 모두가 꿈을 가질 수 있도록 여러분의 마음속에 뿌리 심는 대통령이 되겠습니다.
박근혜 대통령님! 옥체를 보존하십시오! 보내드리는 엽서를 통해서 힘을 내시고 대통령님의 결백이 밝혀질 것입니다. 멀지 않았습니다. 더 꿋꿋이 버텨주시고 많은 국민들을 통해서 많은 엽서를 또 많은 편지를 보내드리도록 그렇게 힘쓰겠습니다. 건강을 지켜주세요. 안녕히 계세요.
박근혜와 행복을 만들어요. 우리가 꿈꾸는 미래와 희망 있는 행복의 나라를 만들어봐요.